아멘. 우리 창세기 구 장입니다. 창세기 구 장 말씀 함께 교독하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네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어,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어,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좀이 되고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아멘. 네, 우리 십이월 첫째 주 주일 이 새벽에 또 깨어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이 그 창세기 구 장은 이제 홍수가 끝나고 홍수 이후에 일어난 그러한 일들이지요. 어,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 대한 축복, 그리고 이제 다시는 그러니까 물로 이 물과 같은 그러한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언약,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은 이 노아의 실수하는 장면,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음, 우리가 뭐 잘못할 때도 있고 또 실수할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죠. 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일 절과 일 절, 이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칠 절을 하나의 묶음으로 본다면 여러분들 일 절과 칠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어요. 일 절에서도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마지막 칠 절에 보면 역시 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앞과 뒤가 똑같은 말씀으로 축복을 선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축복의 성경에 나와 있는 축복의 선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선언이 민수기 육 장 말씀이죠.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 뜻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되죠. 복되게 살아야 되죠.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어지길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결국 또 앞으로 돌이켜보면 창세기 일 장을 돌아가, 돌아가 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하셨던 말씀의 또 축약이에요. 사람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바로 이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동시에 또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의 선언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냐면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명령 뭐예요? 너희는 복되게 살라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그런 삶을 살라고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세상 가운데 집착하면 안, 되, 안 되겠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집착할 대상은 아니지만, 집착해서는 안 되지만, 그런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번성하도록, 음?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힘쓰고 애쓰고 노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어디를 가든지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되죠. 앞서가는 자가 될지언정 뒤따라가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어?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뭐 기복신앙이라는 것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복을 구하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복된 삶을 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건, 그거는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본질적으로 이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복을 구하는 게 기복이지, 본질적으로 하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는 건 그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 세상 천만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이지, 단순하게 기복하니까 복을 기원한다, 우리가 복을 달라고 기도하는 게 왜 그게 기복신앙이고 나쁜 신앙이에요? 아니에요. 복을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부모된 자로서 자녀들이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죠? 그렇죠? 원하지 않으세요? 원하잖아요. 그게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십이월을 또 살아가면서, 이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달을 살아가면서 또 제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똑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산의 모든 가족들의 삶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형통케 하옵소서. 음, 머리가 되게 하옵소서. 구워줄지, 구워줄지언정 꾸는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나가도 들어와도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죠. 세상에 줄 수 없는 신령한 복을 추구하는 거죠. 복을 추구하는 그 복의 어, 어떤 이 내용이 틀릴 뿐이지, 분명한 것은 우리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손을 대는 일들마다 잘 될지어다. 선포하십시다. 음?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가 잘 됩니다. 성도들의 삶의 문제가 풀려갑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음? 우리의 입술과 고백이 달라져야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죠. 음, 복을 구하고 형통하기를 원한다면 그만큼 말씀에 순종해야 돼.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라 그랬어요. 음. 근데 이것을 삶에 적용하면 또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서는 말씀에 대해 순종하고 듣고 지켜 행하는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모든 일들을 하든지 다 주께 하듯 하라 말씀이 있어요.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이잖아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지 말라. 우리가 사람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상대하고 사람들을 우리가 대하게 될 때 그것을 마치 하나님을 향하듯 하나님께 하듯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산 제사로 드리는 거룩한 경건한 삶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어서 팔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무지개 언약이 등장합니다. 내가 다시는 이 세상을 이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무지개를 그 언약의 증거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무지개를 보죠. 무지개를 보면서 우리는 이 언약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시죠. 성찬식을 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으면서 그 예수님을 기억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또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듯이 우리에게는 그 무지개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이 에? 에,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언약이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또 이러한 이, 이 무지개 같은 언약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우리가 매 시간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 여러분 앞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잖아요. 십자가를 보실 때 여러분들 무엇을 생각하십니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저 십자가 나무가 무슨 신령한 효험이 있습니까? 십자가에 어떤 큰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음? 우리가, 우리는 심판의 백성이 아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우리는 지옥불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과 소망이 있습니다. 저 하늘나라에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가셔서 그 저 천국에 우리를 위한 거처, 우리를 위한 집을 예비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모든 삶 가운데, 신앙 가운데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기억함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영원한 영생의 소망을 잃어버리지, 잃어버리지 아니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단락의 내용은 뭐냐면 십팔 절로 이십구 절은 노아의 실수에 대한 그러한 에, 내용이지요. 앞에서 노아는 하나님 앞에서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해서 어, 선택받은 이유는 분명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다, 완전한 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가 이제 이 홍수 사건의 일단 주인공으로 선택이 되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역시 노아도 아담의 자손이에요. 사람의 자손이에요. 분명히 이 노아가 당대의 다른 사람 사람들에 비교하면 의인이고 완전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 노아도 결국은 결국 보면 노아도 이 심판의 하나의 대상이었던 거예요. 노아가 이 홍수 사건을 통해서 그가 구원받은 것은 그가 잘났기 때문이 아니에요. 결국 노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와 그 가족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완전한, 이 땅 가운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자손은, 모든, 모든 아담의 자손은 결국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야. 하나님의 선택이야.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도토리 키재기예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내 삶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내 조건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래도 이 정도면 됐지 뭐, 이 정도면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래도 칭찬받겠지 뭐. 근데 도토리 키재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 인생은 사람의 자손으로 아담의 자손으로 태어난 우리 모든 인생은 결국은 뭡니까? 다 심판의 대상일 수밖에 없어요. 결국 뭡니까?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지금 내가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지금까지 지낸 것은 오직 주의 은혜이다. 겸손해야 되죠. 절대로 한순간도 우리가 음? 그저 도토리 키재기처럼 이 정도면 됐지, 교만하고 이 정도면 기도하면 됐지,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오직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은혜다. 그 은혜 앞에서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를 고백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고, 에? 그냥 아이고 뭐 송구하죠, 죄송하죠, 그래요. 그게 우리의 태도이지만, 그러나 주신 은혜를 가지고 마음껏 세상 가운데 은혜를 누리고 말이죠. 은혜를 선포하고 그 안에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런 삶을 자신 있게 당차게 우리가 나아가 승리하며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